네, 실험이 잘 되고 있고요. 예전에 이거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뭐냐면은 왜 안 보이냐? 이거 회절무늬가 지름 2.8 마이크로미터짜리 자성 비드고요. 그래서 이 유리 glass 안에 자성 비드가 달린 DNA가 있습니다. 그래서 DNA가 유리 밑에 이제 부착이 되어 있고요. 위에는 지름 2.8 마이크로미터짜리 자성 비드가 달려 있고, 얘는 이제 영구자석입니다. 잘 안 보이는데 영구자석이 이렇게 자기장을 만들어 가지고 잡아당기고 있는 거고, 눈으로는 안 보여요. <laughs> 저 간격이 1mm도 안 되기 때문에 그 1mm도 안 되는 간격 사이에 들어있는 DNA 분자 하나로 실험을 하고 있고요. 제가 하고 있는 건 뭐 이렇게 얘를 돌려서 토크를 줄 수도 있는데, 저는 다행히 그런 고난이도 <laughs> 짜증나는 실험은 아니고 그냥 이 Z축만 움직여서 이 비드가, 그러니까 DNA 결국 가해지는 힘을 변화시켜 가면서 DNA가 이제 저는 이제 hairpin DNA라고 해가지고 DNA가 이렇게 base끼리 이제 달라붙으면 접히게 돼요. 그래서 무슨 말 하는지 모를 텐데, 예. 헛소리 하는 겁니다. 헛소리는 아니고. <laughs> 그래서 지금 버퍼 change 하고 있고요. 버퍼 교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flow system이라 그러는데 이쪽으로 빨아들여서, 그리고 이쪽은 교환하고 싶은 버퍼가 있어서 이쪽에서 지금 중수를 넣어놨거든요. 중수 실험을 하고 있기 때문에 D2O를 넣어놨기 때문에 중수가 일로 들어가서 이렇게 이 안에 볼륨이 한 50 마이크로리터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지금 buffer change를 한 1000 마이크로리터 정도, 그러니까 1ml 하게 되면은 아주 넉넉하게 buffer change 하고요. 이거 할 때 무서운 게 DNA가 이제 DNA가 아니라 이제 DNA 끝에 비드가 달려 있는데 걔가 좀 커요, DNA에 비해서. Buffer change 하다가 그게 이제 간혹 이제 <laughs> 이상한 놈들이 달라붙는 경우도 있다 그러고, 비드끼리 달라붙는 경우. 근데 지금 워낙 wash를 많이 해가지고 초반이 아닌 경우에는 달라붙는 경우는 없고, 얘를 좀 힘을 약하게 잡아당기는 상태에서는 얘가 또 바닥에 달라붙어서 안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. 오, 왜 이래? 응? 아, 왜 이래? 좀 이게 flow가 버블이 있다 보니까 망했다.
잠시만요. 어? 망한 것 같은데? 버블 들어간 것 같은데? 아, 왜 망했지? 버블이 왜 이렇게 들어갔지? 아, 그동안 실험이 다 망한 것 같네요. 다시 해야겠네, 또 처음부터. 아, 이러더라. 왠지 어쩐지 잘 된다 했다. 아, 버블이 들어가서 실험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. <laughs> 내일 쉬고 모레부터 다시 해야겠다. 아, 미치겠다. 어쩐지 잘 된다 그랬지.